안녕하세요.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 이야기 채플미. 오늘 십일월 삼십일, 십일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어, Case-Shiller 이십 개 주요 도시 예, 주택가격 지수가 어제 나왔나요?
예. 예, 어제 나왔습니다.
네, 제가 Fed가, 어, 연, 연준이 이제 금리를 올릴 때, 어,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가 물론 씨피아이인데, 어, 금리를 올릴 때 주택시장이 붕괴되는 걸 굉장히 염두에 둘 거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마음 한속에 되게 어, 걱정거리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최근에, 어, 주택가격 지수가 이렇게 좀 두 달 연속 빠졌었었나요, 그때?
예. 예, 그렇습니다.
근데 이, 이번에는 또 어떻게 나왔나요?
이번에도 빠진 거로 나왔고요.
네.
음, 컨센보다도 조금 더 안 나온 수, 수치가 더 안 나왔습니다.
음, 그래요?
예. 그리고 어, 엠오엠하고 와이오와이로 보시면은 엠오엠으로 어, 마이너스 일 점 이사 퍼센트 어, 빠졌고요.
음,
그리고 컨센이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.
예.
그리고 어, 전월 대비 전월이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인데 전월 대비로 저, 전월보다는 조금 이제 덜 빠진 상황이고요.
하락, 하락폭은 약간 줄었지만은 일 점 이사였고 컨센이 일 점 이였는데 일 점 이보다는 조금 더 빠지는 모습이었고, 남궁재훈 주임이 어제 체크해 줄 때 이제 와이오와이로도 뭐 십 점 몇 퍼센트 정도 오른다라고 했던 것 같은데.
그렇죠. 예. 예, 그렇습니다. 예. 예. 맞습니다.
네.
그래서 와이오와이로 따지면은 그 십 점 오오 퍼센트 오른 거로 나왔고요.
네.
전월이 십삼 점 공육 퍼센트였습니다.
예, 그랬더라고요.
십삼 점 공육 퍼센트인데 이제 하락폭이 점점 갈수록 줄어드는 거는 엠오엠으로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더 그 계속 추세가 이어지게 되면은 어느 순간에는 이제 와이오와이로도 플랫이나 마이너스로도 변할 수 있는, 어, 그런 상황이 되겠죠.
예. 음. 예.
그래서 밑에 그 도시별 등락률을 보시면은 그 커런트, 아, 그, 그 엠오엠 최근에 나온 그 구월 달 그 등락률하고요.
음.
그리고 이전 등락률하고, 어, 그 옆에 삼 개월치를 묶어서 연율화한 등락률이 있어요.
네. 어.
그런 그게 지금 마이너스 십이 점 사팔 퍼센트거든요.
오.
예. 그러니까 삼 개월 곱하기 사 하면은 그게 일 년치가 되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점 사팔 퍼센트인데, 어, 특별히 이십 개 도시 중에서, 어, 포틀랜드, 그리고 덴버, 보스턴, 그 샌디에고, 어, 로스앤젤레스, 댈러스, 시애틀, 어, 피닉스, 그리고 라스베가스, 샌프란시스코 이런 데가, 어, 두 자리 수, 수 이상 지금 하락한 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
그렇네요. 어, 확실히 샌프란시스코가 어, 제일 많이 빠졌네요.
예, 제일 많이 빠졌습니다.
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 연연화 했을 때.
예, 예.
오,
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한 팔 퍼센트? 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절대 수치로는 빠졌다는 거죠.
네.
팔사 삼십이니까요.
요,
이 부분이 그 코멘트를 좀 보니까 최근에 이쪽 그 서부 쪽에 이제 실리콘밸리의 아이티 기업들 layoff가 좀 많았었잖아요.
음, 네, 네,
어, 그런 layoff 영향도 좀 어, 있었던 걸로 어, 코멘트에 좀 나오더라고요.
음, 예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모기지 금리인데 십일월 이십삼일 현재 육 점 오팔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지난 그
칠 퍼센트 한번 넘지 않았었습니까, 그때?
예, 예. 십일월 십일 날 고점이 칠 점 공팔 퍼센트였는데요.
예.
거기서 조금 빠져서 육 점 오팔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여전히 그 연초에 한 삼 퍼센트대 비해서는 어, 두 배 이상 높아진 그 금리 수치고요.
음,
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, 주택 시장을 좀 압박하고 있는 어, 그런 상황이고요.
예,
그 위에 이제 그래프 보시면은 그 와이오와이하고 엠오엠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왔는데 거의 비슷하게 어, 동행하는 어, 모습인데 어, 최근에 그 엠오엠 수치가 좀 급격하게 좀 빠지고 있어서 이 추세가 계속되면은 와이오와이 수치도 어, 계속 어, 필연적으로 어, 빠질 수밖에 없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
예. 음. 지금 이 주황색 선이 와이오와이니까 좀 늦게 떨어질 거고, 엠오엠은 전월 대비니까 그죠?
예. 예. 예.
예, 하락폭이 먼저 빠르게 내려오는 모습인데 이 정도까지 빠졌었던 적이 언젠가라고 제가 지금 쭉 보고 있는데 이천칠 년 말 그때네요.
예.
서프라임 사태가 막 불거졌을 때 음, 이천칠 년도에 이 정도까지 빠졌었는데 지금 딱 그 정도 수준까지 빠지고 있네요, 지금.
예. 예.
근데 이게 어, 빠지다가 멈춘 게 아니라 지금 계속 빠지는 모습일 수가 있으니까 어, 이것만 보면 좀 무시무시한데요.
예. 예. 그래서 엠오엠 수치로 그 보면은 웬만해서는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상 빠지기 어려운 음, 그 지수, 지표인데 어, 특별한 그 상황을 제외하고는 서브프라임 어, 모기지 사태 요런 거를 제외하고는, 근데 최근에는 좀 엠오엠 수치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상 빠지는 어, 달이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예. 음, 이 와이오와이 수치가 마이너스로 갔었던 게 지금 표를 보니까 이천육 년 딱 말, 예, 요 십일월 달 지날 때 와이오와이도 이제 마이너스로 전환을 했고, 음, 지금 떨어지는 추이를 보면 이 와이오와이가 최근 게 언제 마이너스가 들어갈지 약간 궁금하네요.
예. 예. 예.
음.
그래서 한 요 정도 수치로 보면은 어, 내년 한 중반 이후 정도면은 마이너스 수치로 돌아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예, 지금 보니까 과거 이천육 년도가 십 퍼센트대에서 요 마이너스 들어가는데 걸렸던 요 기간 보니까 딱 그렇네요.
예.
한 팔 개월 예, 정도 걸렸던 것 같으니까 내년 딱 중순 되면 오히려 이제 주택가격 와이오와이도 마이너스로 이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보일 것 같고, 일단 엠오엠이 상당히 이렇게 좀 심각하게 빠지는 그런 모습이고, 저- 안 그래도 뭐 제가 봐도 제가 샌프란시스코에서도 좀 어학연수 한다고 있어봤고, 예, 덴버에서도 공부를 했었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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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.
<laughs> 그래서 그쪽 이제 동네 분위기도 많이 알고 그쪽 지인들하고 계속 교류를 하는데, 음, 덴버에서 온 후배랑 지난주에 이제 저녁도 같이 먹었었는데, 어, 덴버 같은 도시도 지금 연율화한 이 수치가 마이너스 십육이고, 샌디에고, 샌디에고도 상당히 살기 좋다고 많이들 얘기하시잖아요.
<laughs> 예.
그죠?
예.
네. 한국 분들도 되게 많이 가 계시는데, 시애틀도 마찬가지고요. 시애틀 마이너스 이십오, 샌디에고 마이너스 이십이, 엘에이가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.
예.
예, 아주 어, 싸하네요, 좀.
예. 특히 이 지수를 산정하는데 그 도시 사이즈별로 가중치가 있더라고요.
네.
어, 가중치가 큰 게 엘에이하고 뉴욕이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엘에이 같은 데가 이제 더 빠지게 되면은 이 지수에도 어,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.
음, 예.
계속.
음,
그리고 그 다음에 좀 그 블룸버그에서 재밌는 기사를 봐가지고 좀 발췌해 왔는데요.
네.
어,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어, 이천이십삼 년 말 아, 금리 전망을 했습니다.
네.
어, 특별히 한 세 가지 정도인데요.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천이십삼 년 말이면 어느 정도를 기록할 건지, 그리고 기준금리의 경로는 어떨 것인지, 그리고 최근 가장 큰 화두가 되는 것이 장단기 금리차잖아요.
네. 네.
장단기 금리차는 어느 수준이 될 것인지, 그리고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한 근거를 어, 좀 뉴스 기사로 어, 봐서 좀 가져왔는데, 원문을 좀 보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, 원문을 혹시 구하게 되면은 나중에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음, 그래요? 음,
그래서 어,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크 캐바나라는 그, 그 채권 전략가인데, 그 전략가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말 미국채 십 년물 금리가 삼 점 이오 퍼센트가 될 걸로 전망을 하고 있어서요.
음,
지금 삼 점 육, 삼 점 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인데, 거기서 한 오십 비피 정도, 어, 하락할 걸로, 어, 보고 있습니다.
네.
일, 예, 내년 말입니다.
그게 내년 말이라는 거죠? 네. 음,
그리, 그린, 그런데 지금 이 년물이 그 십 년물보다 높으면서 장단기 금리 차가 뭐 한 마이너스 칠십 비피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.
예. 네.
근데 이 년물도 삼 점 이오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장단기 금리 차가 음, 이제 그 역전 상태가 완전히 어, 그 플랫하게 되는 어, 그, 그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그래요? 예. 음, 지금은 이 년물이 사 점 사팔이고 십 년물이 이제 삼 점 칠오, 예, 그러고 있는데 내년 요맘때 되면 십 년물이 삼 점 이오, 이 년물은 삼 점 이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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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.
예, 요렇게, 어,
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다시 그 장단기 금리 차가 정상화될 걸로, 즉 그 장기 금리가 단기 금리보다 더 높아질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정상화되고. 예.
그래서 어, 디테일을 조금 보니까 현재는 Fed가 물가를 잡기 위해서 공격적인 스탠스를 취하고는 있지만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쯤 되면 고용시장이 둔화되면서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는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할 것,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.
음,
어제 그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예상한 것도 이천이십삼 년 말 실업률을 사 점 오에서 오 퍼센트로 전망을 했잖아요.
음, 네, 그렇죠.
요 정도 되면 조금 Fed도 어, 긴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또 그 이 사람 말에 따르면 그러면서 어, 금리도 어, 좀씩 인하할 거라고 어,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음,
그리고 어, 경기 둔화, 어, 요 얘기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, 어, 이거는 본격적으로는 내년 일 분기 말부터 나타날 것이고, 어, 그 시점에서 어, 연준은 최소 육 개월 동안 기준금리를 유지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.
음,
시장의 컨센서스하고 조금 다른 거는, 어, 시장 컨센은 지금 내년 상반기까지 금리를 조금 조금씩, 어, 올려서 뭐 오에서 오 점 이오까지 도달할 걸로 예상을 하는데, 이 사람은 오히려, 어, 일 분기까지, 어, 금리를 올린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, 어, 금리를 최소한 육 개월까지 유, 육 개월 동안 유지를 하다가 말쯤 되면 다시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.
그렇죠. 예. 음,
어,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 음,
그래서 그, 그 결국 그 Fed가, 어, 고용시장 둔화로 인해서 경기 둔화가 나타날 수 있는 시점까지, 어, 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예상하는데, 그 시점이, 어, 내년 일 분기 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근데 이제, 어, 그 금리를 올리는 폭 자체는, 어, 조금 공격적인 것 같아요. 다른 데보다 좀 더 빨리 올려서 내년 삼월 말, 삼월까지 Fed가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다.
예. 음,
그래서 그때부터 육 개월 동안 기준금리를 유지한 다음에 내년, 어, 내년 말부터는, 어, 기준금리를 인하하는 스탠스로 바꿀 것이다. 그러면서, 어, 장기금리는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, 어, 빠지고, 어, 이, 이 년물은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역시 빠지면서 장단기 금리 차는, 어, 플랫이 될 거고, 그 다음부터는 그 금리 차가 정상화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, 음. 지금 페드워치에서 나오는 전망도 보면 이번 십이월 달에 일단은 오십 비피, 그죠?
예,
인상하면서 어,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, 상단이 이제 사 점 오가 되는 거고, 거기에서 이월 일일 날 또 한 번에 더 금리 인상을 예상을 하는데, 이번에 어제 보니까 이제 또 오십 퍼센트 확률로 오십 비피, 예, 또 올리는 게 이제 확률적으로 제일 높은 수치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니까, 그러면 이제 오 퍼센트가 되고, 그리고 이제 삼월 달에 이십오 비피 인상 한 번 더 해서 오 점 이오.
예, 예, 예,
예, 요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월 말까지는 거의 뭐 비슷해요. 비슷한데, 어, 조금 hawkish하게 얘기하는 뭐 제임스 불러드인가요? 그 세인트루이스 총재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아, 오 점 오, 육 퍼센트 정도까지도 가는 거 아닌가.
예, 예,
예, 그런 분위기인데, 일단 십 년물이 저렇게 꺾이고 이 년물도 이제 금리 인상이 또 다음 주 십이월 십사일, 예, 앞두고 있는데 이 년물이 좀 잠잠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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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보면 십 년물도 오히려 꺾여서 지금 삼 점 칠오 요, 요러고 있기 때문에, 음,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이, 어, 약간 더 공격적으로 오 점 오, 뭐 육 퍼센트까지는 않을 거다라고 이미 이제 시장이 좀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, 그렇죠. 이 애널리스트도 그래서 어, 그런 부분들이 다 pricing이 어, 돼 가지고 어, 지금 어, 금리가 좀 잠잠하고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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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뭐 주택가격 지수만 보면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오십 비피 올리고 나서 과연 내년 이월 달에 이월 일일 날 또 금리를 그렇게 오십 비피나 올릴 수 있을까? 뭐 그런 생각하고, 이왕 내년 연말이면 다시 이렇게 낮출 거면 뭐 안 올리고 그냥 플랫으로 쭉 가도 되는 거잖아요.
예.
한 일 년 동안.
음, 그런데 이제 어, Fed는 이제 경기 생각하지 않고 금리 아, 물가 잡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, 그 생각이 이제 고착화돼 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. 예.
예.
그게 이제 효과가 없으면 계속 이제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데, 지금 이 Case-Shiller 이십 개 주요 도시 주택가격 요 지표가 지금 시월이 아니라 구월 수치인 거잖아요.
예. 예.
예, 구월인데 이미 지난달에도 좀 많이 빠지는 걸로 봤기 때문에, 어, 이 수치만 보면, 음, 물가를 잡는 거에 대한 효과가 너무 지나쳐가지고, 네.
예. 음.
애들 조용히 하라고 이제 몽둥이로 이제, <laughs> 예, 우리 때는 빗자루로 밀대걸레 이런 걸로 많이 맞으셨죠.
예, 예, 맞습니다.
네. 네. 그 잘못하다가 애 이제 허벅지에 지금 멍이 들면서 좀 심각해 보이면 열 대 때리려고 했다가 멈추지 않겠습니까? 그죠?
예, 그렇죠.
예, 그런 걸 저는 이제 좀 기대를 살짝 하는 거고요. 이, 왜냐하면 주택 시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
음.
그리고 고용을 너무 망가뜨리고 싶지는 않을 건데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나 어제 그저께 신문 봅시다 보니까 미국의 이제 그 스타트업 기업들 있잖아요.
예.
뭐 스타트업 기업들도 많이 뭐 폐업을 하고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연준이 되게 신경 쓸 겁니다. 이거 애들 기합 주다가 지금 뭐 뼈 부러지게 생겼으니까. 하여튼 그런 분위기라서 한번 앞으로 보고, 특히나 이제 오늘 밤 이제 제롬 파월이 뭐라 하는지 봐야죠.
예, 봐야 될 것 같아요, 진짜.
네. 너무, 네.
약간의 마음을 좀 바꿨는지 아니면 계속 강경한 자세로 나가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지난 칠월 달에 그때 속도 조절 얘기 슬쩍 하면서 그죠?
예,
어, 아, 내가 너무 좀 세게 때렸지라는 얘기를 하다, 하면서 시장이 확 올라오니까 잭슨홀에서 또 막 강경하게 얘기하는 바람에 시장이 또 밀렸었는데, 네, 이런 지표들 갖고 데이터에 어쨌든 의존해서 나는 하겠다라고 제롬 파월이 계속 얘기했으니까 이런 데이터를 갖고 제롬 파월은 뭐 어떻게 얘기하는지 오늘 밤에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예, 예,
네, 그러면 어, 내일 또 좀 새벽 세 시 반에 나오는 자료인데, 예, 좀 수고해 주시고요.
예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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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예, 우리 최일호 상무님 한 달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